안녕하세요, 수영강사 물탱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도 바로 평영. 왜 나만 평영이 안 될까? 옆 사람들 다 편안하게 빨리 잘 가는데 왜 나만 평영이 안 될까? 바로 사 편 발차기 편 준비했습니다. 저랑 같이 출발해 보시죠. Let's go! 자, 평영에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 바로 발차기죠. 발차기. 이 발차기가 안 돼서 평영이 아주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. 이 발차기도 잘못된 동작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잘못된 동작들도 알려드리고 요거를 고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, 평영은 발차기 한 개만 제대로 돼도 이 글라이딩 하는 부분과 타이밍, 호흡 부분까지도 쉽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발차기가 안 되면 반대로는 평영이 아주 아주 힘들어집니다. 제가 준비한 오늘 평영 발차기 잘못된 동작 첫 번째는 발등으로 차는 발차기입니다. 제가 자유형 발차기를 배우고 그 다음 배영 발차기를 배우고 다음 평영 발차기를 배우기 때문에 계속 발등과 발바닥을 차는 연습을 하다가 평영 발차기는 어떻게 차죠? 발바닥으로 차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발바닥으로 물을 쭉 밀어서 모아주는 부분에서 상당히 동작이 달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발차기를 차는 부분에서 발등으로 차는 실수들을 많이 합니다. 우선 이런 동작이 어떤 동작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발등으로 물을 쭉 밀어주게 되면 말 그대로 발차기, 자유형 발차기 한 번만 차서 앞으로 나가주신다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. 평영 발차기는 결이 완전히 달라요. 자유형 배영 발차기는 up down 킥을 활용해서 연결되게 앞쪽으로 쭉 나가주는 발차기라고 생각해 주시면, 평영은 발을 뒤쪽으로 밀어서 쭉 안쪽으로 모아주는 킥입니다. 그래서 물을 뒤쪽으로 이렇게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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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짜주는 발차기죠. 이런 거에서 추진력을 얻는데 발등으로 물을 픽 차게 되면 물을 모아줄 수가 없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이 발등 부분 꼭 교정을 해야 되는데, 요거는 교정을 어떻게 하냐면 차렷 상태에서 발가락을 들어주는 부분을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. 발가락을 들어주고 뒤꿈치로 이렇게 앞쪽으로 쭉 걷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발목이 이렇게 당겨짐으로써 정강이에 힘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. 그 느낌을 기억해 주면서 발차기를 차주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 크게 잘못된 동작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발차기를 찰 때는 동작이 연결이 돼서 앞쪽으로 나가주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, 아주 많은 분들이 잘못하고 있는 동작이에요. 어떤 동작이냐면 다리를 접을 땐 잘 접어, 발목을 꺾어서. 근데 여기서 다리를 펴주는 부분에서 동작을 끝내버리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. 다리를 턴다는 느낌으로 털고 모을 때는 가볍게, 모아서 털고 모아줄 땐 가볍게, 요렇게 되면 동작을 발로 밀어주는 것밖에 안 돼요. 실질적으로 추진은 다리를 밀어주면서 안에 있는 물을 모아주는 데서 앞쪽으로 나가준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, 발차기를 뒤로 밀어주는 데 힘을 다 써버리고 모아줄 때는 가볍게, 여러 개 동작이 나오면 앞쪽으로 추진이 잘 안 됩니다. 어떤 동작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밀어만 주고 모아줄 때 임팩트가 없는 발차기는 추진력을 내는데 크게 도움이 안 됩니다. 발차기를 당겨주고 난 뒤에 모아줄 때까지는 동작을 한 동작으로 생각해서 채찍 치듯이 축! 축 가야지 동작이 툭 끊어져 버리면 안 된다는 부분 꼭 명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동작입니다. 어떤 동작이냐면 평영 발차기를 차기 위해선 다리를 접어야 되죠. 이 접을 때 접는 위치를 다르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떤 동작이냐면 원래 평영 발차기를 할 때는 차렷 상태에서 가볍게 뒤꿈치를 엉덩이에 붙인다 생각하고 다리를 접어주시면 되는데, 이 동작을 물속에서 하실 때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한 개가 무릎을 배 쪽으로 갖다 대면서 엉덩이 돼요. 어떤 느낌이냐면 무릎을 요렇게 끌어당기면서 접습니다. 요거랑 요거랑 차이가 많죠? 요거랑 요거랑 두 개가 차이가 많은데 어떤 동작인지 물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무릎을 가슴으로 당기게 되면 정확하게 뒤쪽으로 무릎 밀어줄 수가 없습니다. 몸이 아예 말려요. 동그랗게 말리기 때문에 앞쪽으로 쭉 가면서 글라이딩을 나가주는 부분에도 상당한 저항이 생기고요. 내가 다리를 잡아당길 때 앞으로 엎드렸을 때 저항이 없어야 됩니다. 최소한으로 저항만 만들고 뒤쪽으로 밀어주는 동작이 나와야 되는데 무릎이 가슴 앞쪽으로 쭉 당겨지면 내가 앞쪽으로 나갈 때 저항이 많겠죠. 그 동작을 생각해 주시는 겁니다. 그래서 연습하실 때는 차렷 상태에서 손을 엉덩이 옆쪽에 놔둬놓고 뒤꿈치를 손끝에 탁, 탁 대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요 동작이 교정이 많이 됩니다. 무릎을 나가면서 가면 이 뒤꿈치에 손이 안 닿겠죠. 그래서 다리를 접어 올리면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여러분들이 평영이 안 되는 이유 발차기 편을 한번 준비해봤는데, 발차기에서 잘못된 동작들이 계속해서 나오다 보면 이 습관들을 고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 잘 판단, 평가하고 난 뒤에 수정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아 그냥 그렇구나 하고 바로 내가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바로 수영장에 가서 이 부분을 도입해서 수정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조금만 더 연습해서 가다듬으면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평영 솜씨를 가지게 될 겁니다. 그럼 이 영상 보시고 이번 주도 즐거운 수영하세요. 안녕.
I am bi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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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am big. Give me your love.